자, 이거 그냥 조, 저기 몰라가면돼 야, 야, 나 차면 안돼나 차면 안돼 야, 나 올라왔어, 빨리 와 어때요? 형 가, 형가형 가. 가? 어 나는 금방 가지 아, 아니, 그냥 어, 뭐. 앞으로만 가도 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앞으로만 가도 돼 어, 그렇지, 오, 나이스, 나이스 간다 어, 그래요? 두개끝두개끝뭐 어, 야, 할 만한데? 아, 위에 걸 누르면 점프야? 자, take it, take it easy, take it easy, take it easy, take it easy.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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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나생다 누구야? 나이스 점, 점. 아 살려줘, 깼어, 깼어, 제발. 오케이. 올라갈진 빨리 왔어? 잡을 수도 있지 않아? 어 잡을 수 있어 <laughs> 오 나이스 야야 적당한 타이밍에 바로 참 되잖아 아니야 야. 그냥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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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여 아아 아아 아야야올라올라 올라가 올라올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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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그렇게 올라가 아아 금방 가겠는데 아야 아야 야라 바로 싸지 마 야, 아니야, 아니야. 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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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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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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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야 너너너 뒤로 가너 no. 뒤로 가너 뒤로 가봐 뒤로 가봐 들어갈게 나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는 중이야 그래 아 이리야. 다리 잡아 줄수 있어 다리 잡아 다리 잡아 다리 잡아 다리 잡아 아더 내려가면 더 내려 그냥 아예 죽는 게 나을 거 같은데 다리 몰로 잡아 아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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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먼저 밖에 나야야야 나안 죽어 다리 어 다리 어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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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게 어디네 좋아 좋아 한명씩 간다 민규 거니까? 거기서 기다리고 이제 일로 와야 <laughs> 그거 오케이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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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몸을 살짝 들고 바로 밀어 밀어 아이고 밀어 그렇지 아이고 좋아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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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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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 올라가, 민규 올라가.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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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아 아니 <목소리> 여기 가, 가. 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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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나 잡자, 아, 나 잡자, 나 잡자, 나 잡자, 나 잡자. 응? 나나나 응? 그렇지 그렇지. 뒤로 응? <목소리> <목소리> 가서 점프, 나이스. 오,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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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잘한다 지금. 무 느낌이야? 간은, 먹자 이거는. 그, 아야 잡아 잡지 마, 잡아 잡지 마, 잡 잡아. 잡고 들어가야 돼? 어, 잡고 들어가야 돼. 잡자 이거는 어쩌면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닌데. 가가. 헤이리. 어 뛰어. 봤어? 오! 오, 오, 오. 오. 와, 저런 것도 있구나. 알아, 늦었어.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어. <laughs> 당근 들고면 안 돼? 안 돼. 당연히 아니야. 아니, 아, 욕심 부리지 마. 그럴 여유가 없어, 지금. <laughs> 필요하잖아, 언젠가. 아니, 어에 감판다고. 야, 나 잡았어, 잡았어, <laughs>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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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무들 들지 마. 아무것도 들으지 마. 팀 영웅. 형만해, 형만해. 바로야, 발. 바로 영웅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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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짹짹. 야, 지금 지금 손 곳에 발붙뛴 건데? 침착해서 딱 몸이 앞으로 45도 정도 휘었을 때 점프를 해. 뭔지 알지? 어. <놀비> 와, <놀비> 잘했다. 더블, <점프, 놀비> 나이스. <놀비> 가. 뭐야 3이메잡고 있어. 가가가 됐다 됐다 하하다하하 하하하. 하하하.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하하하. 그냥 하하하. 가. 그냥 가. 그냥 가. <놀비> 오케이 하하하. 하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 아니, 아니, 어? 뭐, 오, 뭐, 뭐, 제이 뭐, 뭐그거 아니야, 죽은 거 아니야 밑으로 가도 돼, 밑으로 가도 돼 가, 밑으로 가, 너 밑으로 가 밑으로 가도 돼, 밑으로 가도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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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할수 있어 그러면돼 아, 어, 아이고, 아니다 발 잡아줘, 발 잡아줘, 넘어 잡아, 잡아줘, 아, 잡아줘 <웃음> 야, 야 잠깐만 해 봐, 점프, 펭귄색 나이스 그런 소리 나오나 자이 오. 오, 이거 게임 은근히 재밌네. 오케이. 누난나요? 준비. 나이스. 오케이. 나부터 갈게. 자, 자. 먼저 뛰어. 먼저 뛰어. 먼저 뛰어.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큰일 났다. 아니, 아니. 아 이거 다 아니야, 아니야. 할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어, 됐다, 됐다. 아래로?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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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으로 가. 오야, 어, <laughs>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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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팀끼 하지 마. 어, 그냥 그냥 가도 될거 같은데? 나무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 아니, 아니, 아니야. 이게 내가 보면 양습이야 이게 뒤에 오 나이스. 봐봐. 오! 오! 아. 레스키 레스키. 레스키 레스키. 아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뒤로. 뒤로 들어오 잘했어. 잘했어. 와, 그래 그 뻔. 와, 형. 그렇지. 와, 이거 절대 밟으면 안 돼. 오케이. 나이스. 야, 진짜 잘한다. 안야 오케이 오케이. 넘겨 넘겨. 넘겨 어. okay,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자 와, 보자. 야, 저 여기. 저 여기. 저 여기. 딱 드디어 내 의상 보여주네. 아저 오늘 이옷 입었어요. 아, 이거 오늘 스타일리스트님 이 보여주신 거들요저저 이거 입었어요. 우리 아. 우리 라면 못 같은 거안 아, 마요. 네, 간식 좀 주세요. 라면? 지금 이, 지금 이 더위에 라면? 형두 단계 못 가. 아 당근이 없어서. 당근이 없어서 못 가. 아홉 개 모아. 다 트로피를 아홉 개. 괜찮아. 모아야지. 일단 우리 옷은 벗었잖아. 차분하게 하면 처음부터 해보자. 야, 트로피를 소리랑 음. 얼음 중에. 얼음이요. 당근이 얼음이죠. 뭐라고요? 아. 불 좋아해요, 전. 전, 전 얼음. 아니, 저... 이 취지를 잘 생각해야 돼요. 저는 불이에요. 전 완전 아... 얼음이요? 내가 보면 비비면 아니면 이제 불닭 불다 볶음면이 불다, 불다 불이야. 어. 음.